태양광과 같은 재생에너지로만 제품을 생산하는 알이백에 참여하는 기업들이 늘고 있습니다. 대규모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이 이뤄지고 있는 새만금에 이런 기업들을 유치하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유진휘 기자입니다.
지난해 여름 오백 밀리미터가 넘는 집중호우에 제방이 무너지면서 남원의 한 마을이 통째로 잠기고 피해 규모는 최근 오 년 동안보다 더 컸습니다. 이처럼 지구온난화와 함께 예측할 수 없는 기후변화가 이어지자 세계적인 기업들은 태양광 같은 재생에너지로 공장을 가동해 이산화탄소 배출을 제로화하는 알이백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어떤 탈탄소를 해나가는데 사용하는 전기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어떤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전력을 하고 있고요. 세계 질서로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있다고.
현재 새만금의 재생에너지 발전 규모는 태양광과 풍력, 연료전지 등 이 점 육 기가와트, 인접한 서남해 해상풍력까지 더하면 칠 기가와트가 넘습니다. 지난해 이조 원 규모를 투자해 데이터 센터 등을 짓기로 한 에스케이 컨소시엄 역시 이런 알이백 움직임에 따라 새만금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에스케이가 알이백 그 가입을 선언을 했고, 어, 여타의 기업들도 제가 보기에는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협의하고 접촉하고 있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하지만 항만과 공항, 철도 등 기반 시설이 부족하고 무엇보다 재생에너지 단지에서 생산된 전력을 변전소로 보내는 송전선로 등 설비 계획이 아직 갖춰져 있지 않아 투자 유치를 가로막을 수 있습니다.
발전을 해봤자 송전을 실어 날리질 못하니까 그게 문제죠, 현재 새만금이.
물을 전기분해해 생산하는 그린수소 역시 친환경 에너지로 주목받고 있는 만큼 새만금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대규모 연료화 방안도 마련해야 합니다. KBS 뉴스 유진휘입니다.